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저는 엠비, 예?
다스는 누구 거예요? 아,
나 인사하잖아. 왜 그래?
난 질문하잖아요.
아, 왔으면 인사부터 하고 뭐 그, 그 다음에 질문하든지 해야지.
음, 하시오, 그럼 빨리. 예.
아, 머리 급해.
아, 그냥 궁금해서 누구 건지.
뭐가?
다스.
아,
혹시 엠비님, 그,
에, 뭐.
엠비님 인사 안 하실 거냐고.
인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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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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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할 거야.
혹시 엠비님 인사 안 하실 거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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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였구나.
그럼 뭔 줄 알았어.
할 거야. 인사하려고 그랬지. 하려고 그랬는데 말 시켜가지고 내가 잠깐 딴 생각했지.
인사하다 장 파하겠네. 아이고, 뭘 그렇게 오래 걸리셔.
하잖아. 지금 가만히 좀 있어.
예?
<clears throat> 꾸벅.
엄마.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스, 아, 진짜!
다스 누구 거?
아, 왜 그래?
왜요?
왜 방해 인사하는데 하기 좀 깔끔하게 좀 둬.
왜요? 인사한 거 보고 나서 물어본 건데 뭘 꾸벅.
고개 다 숙이는데 물어본 거 아니야.
아니요.
저는 하는데 물어본 거 아니야. 고개 숙이고 숙이고, 숙이고 딱 들고 나서 누굽니다. 인사 끝나고 물어봐야지.
되게 까다롭네.
좀 해줘.
그래요. 예, 저 고개 숙일 때 안 물어보고 들었을 때 물어볼게요.
그렇게 해줘.
예.
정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엠비입니다. 음.
고개 들어요, 이제.
좀만, 좀만 더 이따 드릴게요.
무슨 상갓집 왔어요. 뭘 그렇게 오래 숙이고 있어. 들어요, 이제.
이게 편한데?
편해요?
응.
고개 숙이고 있는 게?
응.
그럼 그러고 댕기든가.
그럴까?
들기만 해봐, 그냥. 하여튼, 그냥. 응?
들어가요? 난 좀 숙이고 있다. 들어가. 먼저 들어가.
치, 그래요. 그럼 고개 숙이고 땅바닥 보고 있는 거 되게 어울리신다, 참. 예. 푹 숙여요.
아유, 그렇지.
예.
제가 무슨 염치로 막 국민들 앞에 고개를 들 수가 있겠습니까?
어이구, 그걸 아셔?
알긴 개뿔 알아. 장난치는 거지.
고개, 아이고.
<laughs> 아, 개그를 치면 왜 다키로만 듣고 그래. 들어가. 나 힘들어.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계속 숙이고, 아이고, 하긴, 알 리가 없지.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이따 오세요.
아, 아, 되게 괴롭혀. 아, 그만 좀 괴롭혀, 정말. 정말 심하입니다. 아이고. 아, 목 아파. 어, 죽는 줄 알았네. 이 사람 머리가 생각보다 무거워, 이게.
어서오세요.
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예, 그럼 이제 질문 드릴게요.
음.
예, 그래서 그게 구속연,
육 개월 더 가는 거죠? 구속연장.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물어봤을 때 가는 거죠?
아우, 진짜.
그죠? 그죠? 그래 된 거죠?
그걸 알면서 뭘 물어봅니까?
아, 그래. 그럼 심심한 축하의 말씀과, 들...
예?
아니, 아니. 위로의 말씀과 더불어. 그래, 또 우리가 이렇게 또, 응? 어떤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도 있다. 그런 생각을 잘 합니다.
무슨 긍정이요?
예, 앞으로 육 개월 더 국가가 이렇게 먹여주고, 재워주고, 따뜻하게 막 보호해주는.
저기요, 여보세요.
아이가 내 말은 그거지. 항상 강조하셨잖아. 어려움이 닥쳐도 긍정적인 쪽을 먼저 보자. 나도 그런 취지에 얘기한 거지. 국가로부터 어떤 관리를 받는다는 어떤 고마움?
그러면 말만 그러지 마시고 관리를 받으세요.
아, 괜찮아, 나는. 나는 자기 관리 잘해. 스스로 해.
아이고, 자기 관리 엉망이시면서 뭘 그냥 관리를 국가한테 받으셔.
안 돼, 안 돼. No, no, no. 나는 받고 싶어도 못 받아.
왜요?
국가가 나를 감당 못해.
아,
국가가 힘들어. 날 버거워해. 관리가 안 될 거야. 그 국가를 힘들게 할 순 없잖아, 내가.
엠비님, 이미 너무 많이 힘들게 했어.
응? 아.
국가를 만만히 보시면 안 되지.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육 개월 구속연장 끝난 날이 언제예요?
나요?
응.
내년 사월 십육일까지.
사월 십육일이면은 세월호 사주기네.
아,
야, 묘하네. 이거 아이들이 붙잡아줬나?
예?
일곱 시간이 아니라 일곱 시간 반으로 저 조작을 했다며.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응? 골든타임 삼십 분씩이나. 응? 그럼 보고받은 그 시간에 곧바로 지시 떨어지고 곧바로 적극적으로 구조했으면은, 그럼 이거 전원 구조도 혹시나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시간상으로. 응?
제가 그날 일은 지금 잘,
다시 처음부터 싹 조사해야지. 대체 뭔 짓을 했길래 그 촌각을 다투는 그 삼십 분이나 시간을 또 조작질 했는가. 이거는 무능하다 정도 얘기 떠났어. 참으로 이, 응? 범죄적인 그런 수준의 뭐 일이 아니냐. 응?
그, 조작했다는 문건 나왔다니까, 우리 일야당은 뭐래요?
뭐라 그랬을 것 같아? 정치 공작이다, 또, 응?
정치공작.
문건 나온 캐비넷 그 검증해보고 국정조사해야 되겠다. 뭐 그 정도야, 지금.
아이고, 그 조사하면 더 손해일 것 같은데, 뭘 믿고.
아, 근본이 어디가? 진상규명 악랄하게 방해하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인데.
솔직히 문건도 나오고, 이 정도 되면 당 전체 의원들이 이 국민 앞에 석고대죄를 해도 시원치 않을 텐데.
아이고, 그 뭐 입 아프게 얘기를 해. 인면수심이야.
그러니까.
이건 정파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비인간적인 걸 넘어서 여기가 무슨 짐승들의 세계도 아니고 이건 뭐 너무들 흉악한 게 아니냐. 응?
국민들이 그렇게 보신다는 거죠.
응.
국민들이 없애주실 겁니다.
아.
석고대죄는커녕 더 빳빳하게 큰 소리 치면은 그걸 참아주시는데도 한계가 있을 거예요.
구속 육 개월 연장되던 날 지지자분들은 그러시대. 민주주의가 죽었다.
어머,
요새 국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외국어보다 국어가 더 어려워. 아니, 그 말이 그 상황에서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야, 그럼 저, 지금 저 말은 말이야. 내가 알고 있는 그 뜻이랑 그 뜻 자체가 다르겠지. 이런 식으로 나는 너무 헷갈려가지고, 어?
우리가 민주주의를 너무 사랑해서 이 사찰 조작 감시했다는 말이랑 뭐 비슷한 거지 뭐.
민주주의가 죽은 게 아니라, 민주주의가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국정농단을 지지하는 집회를 갖다가 대놓고 할 수 있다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
많이 아시면은 한번 얘기 좀 해봐봐요. 다스는 누구 거예요?
시동 걸어라! 가자!
시동 걸고 가시게요?
가자! 시간 다 썼어.
다스? 그, 그럼 내일 오셔서 다스 누구 건지 얘기 좀 해줘요. 오늘 시간 다 썼다고.
가셨습니다.
그, 자네는 누군가요?
아유, 자네라니요. 그건 언제 봤다고 자네 자네 하세요.
나는 짐이다. 응, 어서 와. 들어와. 주말에 뭐 했어? 너 혹시 주말에 저기 다스는 누구 건지 생각했니?
어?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 척 보면 합니다. 그래, 앉아 이제 앉아 앉아.
입니다. 어, 예. 예, 저 물 한 잔 가져왔어요. 여, 여기요.
응, 응, 응.
요거, 전화 거.
이거 요거는 다스는 뭘까?
요거는, 요거는 제 거. 다스는 누구 걸까? 왜 따라해요?
요거 좀 한번 우리 좀, 좀 스피디하게 좀 살려볼까? 다시 한번 물 한 잔 가져와서부터 다시 한번 멋이 빨리 한번 살려보자.
아, 그 제 건데 왜 따라해요?
아, 이게 지금 재밌잖아. 재밌는 꼭지를 한번 다시 살려보자.
음, 물 한 잔 가져왔어요. 여기요. 이거는 전화 거, 제 거.
이거는 다스는 누구 걸까?
다스는 누구 걸까?
재밌네, 재밌어. 아, 재밌어.
재미없어요. 저 혼자 살렸어야 되는데. 아, 진짜. 어쨌든 다스가 검색어 일 위 됐어요.
너 굉장히 서운해한다고 지가 못 살린 거를 가지고 지금, 어?
아니, 제가 해야 되는데 왜 그걸, 그걸 갑자기 거기다가 숟가락 얹으세요.
너 그때 당시 너 구십육 년도에 너, 너 특채지?
공치예요.
아, 수상한데.
구십육 년도.
자, 그럼 이제 회의 들어가자. 보고상.
예. 검색어 일 위 그것도 보셨나요?
뭐?
힘내세요 헌재소장 권한대행님.
아하.
누리꾼들의 응원이 본물.
그게 민심.
그러니까요.
근데 민심이랑 따로 노는 건 너무 따로 놀더라.
야 삼당. 너무 돌아가지고 법도 잘 모르나 봐요.
너무. 그러니까 법 절차에 맞춰서 법과 규칙대로 순서대로 선출되는 권한대행이신데 무슨 자격이 없다는 둥 햇소리들 그렇게 하시면은, 어?
그렇게 말 같지도 않게 권한 대행께서 수모를 겪으시는 걸 보고 오죽했으면 힘내세요 응원이 본물을 이뤘겠어요.
어. 그렇지. 혹시 야삼당은 권한대행이란 말 자체를 모르는 거 아닐까?
아, 국어가 딸려서.
어, 불러서 모아놓고 좀 가르쳐줄 필요도 있겠어. 자, 야삼당 여러분 다 모이세요. 함께 따라해볼까요? 권한대행.
권한대행.
그래요. 곧잘 하네요. 하면 잘할 수 있는데 왜 안 하고 햇소리만 더블더블. 그건 너무 눈꼴시겠지요?
예.
그래요. 금배지 달아놓고 정당한 법 절차를 위법이라고 때만 써서야 되겠어요? 야삼당 여러분들은 가서 권한대행님께 사과하시도록 해요. 사과 안 하면 어떤 사람?
버르장머리 없는 사람.
맞았어요. 우리 동네에서는 싹퉁머리라고도 하지요. 우리 모두 법도 지키고 예절도 지키는 착한 의원님들이 돼보도록 해요.
예.
자, 질문.
저요.
어차피 너밖에 없어요. 질문해봐요.
그게 그것이 그란디요.
어이구, 응.
우들 입장에서도 얘기를 해줘 버려야 할 것인데 그러지 않고 편파로 해버린 게 앞으로는 그냥 교통정보, 기상 그런 쪽만 하게 하자. 그러면 어쩌을까?
아, 그 얘기군요. 잘 살렸어요. 참으로 어리석은 질문 반갑네요. 누구지요?
지는 이제 쓸까요?
응. 요정.
괴.
아, 요정, 요괴. 스카 요괴.
<laughs> 야.
그래요. 우리 스카 요괴님. 입 아프게 설명을 해달라고 하니 간단하게 댓거리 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요즘 계속 위법이 아닌 걸 위법이라고 주장하시는데 맞들리셨나? 허가증에 보도 금지라고 딱 명시가 돼 있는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다는 것쯤은 파악을 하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자면 시사 정치 뭐 이런 걸 대단하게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거기 성역 아니에요. 정치도 오락거리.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지요.
아.
권리예요. 누가 부역질했나? 누가 증거 조작질했나? 누가 사기를 치나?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당사자들이 입맛에야 뭐 안 맞을 수는 있겠네요. 근데 똑같은 문제에 해당되는 것들은 다 제껴두고 본인들 입맛에 안 맞는 것만 콕 집어서 못하게 만들어버렸다는 건방은 우리가 다 함께 깔깔거려주면 되는 건가요?
에따 왜 그랬다 깔깔이를 치셔. 그러니까 나가 그것이 그런 뜻이 아니라.
음에 또 어디를 잡아야 나라이?
아, 그니까 지도 알더라. 나가 지난 구 년 동안 진종이를 편파하는 데서 입 털어갖고 인지도 쌓았는데 설마 그걸 모르겠을까?
그랑께 지난 구 년을 편파에 살아놓고 고로코는 반대로 틀어서 약을 하면 그것이 씨알이가 먹기간데. 아따 참말로 내가 요걸로도 겁나 털라면 할 말은 많은데야. 에? 에?
에헤, 거까지 하시오. 응?
껌 있냐? 껌 있으면 하나 줘봐봐. 확 씹어볼랑께.
에따 그러다 이 나가겠소.
잘해 그랑께. 에?
그란디요.
응.
다스는 누구 거요?
뭘 누구 거요? 척 보면 알지라이.
아, 알지라이.
아이고, 이게 갑자기 또 확 바꾸는 게 쉽진 않은데 너 수고했어.